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잘못해서 콜라보를 깼던 스테이지 있잖아요. 22층이랑 30층, 그층 AS를 하도록 할게요. 사실 의미는 크게 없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저번에 여기 구대변의 양코를 넣어가지고, 구대변의 베이컨인가요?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뭔지도 잘 모르겠네. 다시 어쩌다가 넣냐면은 검색해서 뜬 적에 강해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넣었죠. 이름이 뭔지, 구테타마 베이컨, 정식 명칭은 구테타마 베이컨이라고 합니다. 자, 22층부터. 사실 제가 무슨 큰일 했겠어요. 50레벨 벽도 있고 그냥 벽도 있고 얘도 레벨 상당하거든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긴 하지만 또 아닐 수도 있으니까, 혹시 알아요? 아닐 수도 있으니까 배나 쬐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 거죠. 간단하지 뭐. 세상에 이렇게 간단한 일이 있나. 중간에 나오든가 안 나오든가 또 기억이 안 나. 최근에 했어도 기억이 전혀 안 나요. 까먹는 속도가 배우는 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항상 기억이 안 나죠. 왕창 튀어나오든가 아니든가. 왕창 튀어나오면 깜짝 놀라면 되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기억만 남아있기 때문에 기억에서 싹 삭제해버렸습니다. 돈 안 모아. 성을 두들겨 나오는 거 맞죠? 그런 거 같지 분위기가? 혹시 누구 튀어나올까봐 후방 감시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딱히 필요 없는 것 같고요. 제 미족의 데미지가 한 2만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방에 가겠죠? 아닌가? 아무 생각 없고요 솔직히. 아무 말이나 하는 거야. 아무 말 대잔치, 아무 말 대잔치. 자, max 찍었고요. 16,500까지 가득 채우면은 바로 달리면 되는 거죠. 야, 벽이 밀어가지고 여기까지 보냈냐? 벽 세네. 4,000, 4,000, 8,000원에다가 그 외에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네요. 한 10,000원만 있으면 출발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조금 신경 써줘가지고 돈 가득 채우자 뭐. 이거 1, 2, 3, 1, 2, 3, 1, 2, 3 고기 왕창 뽑으면은 뭐. 그래서 구테타마 베이컨 빼고 아예 고기도 그냥 빼버렸어. 그냥 양콤보 하나 더 넣었어. 배째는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사실 양콤보 전혀 필요 없는데 빨리 끝내겠다는 뜻이죠. AS는 빨리빨리 해줘야지 라고 말하면서 벌써 아무것도 안 하고 3분 지났죠? 나이스.
Nice. Nice와 nice의 차이를 아시나요? 이게 원래는 외국말이죠, nice. 그런데 액센트가 앞에 있어요. Nice가 돼야 되는데 동양권, 특히 한국, 일본 이런 데서 nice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그건 한국말이 됐어. 콩글리시죠, 약간. 근데 외국에서도 따라합니다. 재밌나봐. Nice라고 부르죠. Nice랑 스펠링이 달라요. 자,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지만 시간 때운데 성공. 중요한 건 시간을 때웠다는 거예요. 밟아. 멈춰. 뭐 다 잘하고 있고 열심히 한다. 열일한다. 밟았는데 느려지지가 않으니까 이거 나름 곤란하네. 때렸는데 멈추지 않아도 곤란하고요. 곤란한 일이 많이 있네요. 예, 쿠비라 왜 내보냈지? 미쳤나봐. 미쳤을 수도 있지. 쿵 하면 다 죽겠지 뭐. 지가 안 죽으면 어쩔 거야. 팍팍 나가 떨어지는데요. 오, 구데타마 베이컨이 큰일 했구나, 그 전에. 여기에 그거 오면 좋은데, 메탈. 구데타마 대신 메탈 넣을까? 원래 메탈 넣을까 하다가 메탈로 맨날 메탈만 써가지고 또 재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 넣은 거건데, 메탈 넣었으면은 훨씬 쉬웠을 듯? 근데 얘네들이 지금 troll이에요. super rare들 있잖아요. 열애랑 얘네들이 troll이야 지금 하는 짓이. 얘네가 때리면 제비족이 다시 재장전해서 날라오거든요. 다 죽었네? 뭐 다 죽을 수도 있지. 돈이 썩어나네 이번 판. 젠나나 왕창 뽑아올걸. 양산 딜러가 그립다. 돈 썩어나는 판이었네. 야, 너네가 결자 해지해라. 너네가 트롤해서 애들 다 죽였으니까 너네가 알아서 해, 열애랑. 몽따 걸리는 건 크게 도움이 안 되고 슬로우 잘 걸리면 도움이 좀 될 듯. 뒤로 가가지고 다시 공격을 못할 거냐 제비족들이. 날 공중에서 공중부양하고 있겠지. 다음 울슈레가 나오긴 했는데 얘는 너무, 너무 많이 죽었다. 멈췄다. 이거는 troll이 아니었다고? 근데 평균적으로 troll이 하는 짓이 봐. 이거 피드백 시켜놓고 다시 날라오게 만들기 때문에 얘네는 troll이다. 하지만 넣어줬다. 왜냐? 재밌으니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고 이미 뭔가 목적을 상실한 듯? AS니까 재밌게 AS 하는 거지 뭐. 저번에도 넣었는데 잘 안 썼던 것 같아요. troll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엔 제대로 그냥 트롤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버버버버벙 하면 또 날라오죠? 제비족이 나름 괜찮은 적인 것 같아요. 어떻게 조합에 따라 되게 까다로울 수 있는. 자, 이거 재밌잖아요. 이렇게 느려지면. 공중부양 제비족 보시고 계시고요.
언제 죽냐? 아, 강문화 들어올 또 이런 생각이 들죠? 언제 죽노? 자, 멈추고 밟고 멈추고 느리게 멈추고 밟고. 제비족이 안 나오면은 그 다음부터 신나는데, 아, 뭐야, 이제 체력 반 줄였어? 다 죽인 줄 알았네. 혼자만의 착각이었어요. 또 제비족 거의 안 나오죠? 끝났지 뭐. 제비족이 무한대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비족이 맨 처음부터 끝까지 막 무한대로 아까 그 비율로 계속 나온다 그러면 되게 어려운 판일 수 있는데, 아이고야, 누군가 사거리 안으로 들어왔다. 하지만 쿠가 다 해주겠지. 쿠 히트백 됐는데 그래도 쿠가 다 해주겠지. 뽑으면 안 되는 애들 계속 뽑아주면서 라인이 일부러 트롤하는 것 같죠, 이 정도면? 걔네는 안 뽑아도 이렇게 밀리지 않거든요. 근데 뽑고 싶어. 나는 뽑고 싶다. 자, 열애랑 일진 콤비, 개트롤 콤비께서 여러 사람들 민폐를 끼치면서 결국은 깼죠. 근데 걔네가 또 멈추고 매질을 걸어주니까 누가 보면 뭐 하는 줄 알아. 근데 알고 보면 안 뽑는 게 낫습니다. 트롤이야. 제비족 공격력을 극대화시켜주는 열애와 일진의 모습, 대활약하는 모습 보셨고요. 자, 빨리 깨고 22층 AS 요걸로 마무리하고 그 다음은 30층이죠. 자, 30층. 저번에 야구맨이 나가서 싹스는 기괴한 일을 했기 때문에 이번엔 그러지 말고요. 사실 제 꼬맹이 라이언 레벨이 높아가지고 얘만 나가면 거의 혼자서 다 막을 수 있는데, 그 사이사이에 살몽이가 나오고 뭐 다른 넬레미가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뭐 매주로 막아주든지 특급으로 막아주든지 하고 나머지는 똑같이 가도록 할게요. 좀 냥콤보 많이 넣었어요. 초반에 배를 많이 째려고. 저번에 도령 보셨죠? 40층에서 아이템 빨이 갑입니다. 그냥 딴 거 없어요. 잽싸게 잽싸게 배 째주시고 6렙까지 그냥 스트레이트로 째주면 될 것 같아요. 유리고양이랑 특급이랑 어떤 면에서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특급은 앞에 있는 놈 제거할 때 쓰는 거고, 유리고양이는 뒤에 보스를 느리게 만드는 매지용도 속도도 빠르고, 뭔가 약간 비슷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 뭐 비슷한 캐릭터란 뜻은 아니고요.
자, 여기서 돈 많이 모아서 유닛을 뽑아보도록 하죠. 빵 쏘고 남은 그때 달리면 거의 잘 맞겠죠? 자, 이제부터 달릴게요. 약간 이거 번갈아 가면서 달려줄 수만 있으면은 참 이득인데 좀 돈이 아까워, 솔직히 말해서. 자, 이거 하나 넣고 하나, 둘, 셋, 넷 정도면은 너무 여유가 있었나? 넷 딱 좋다. 유리고양이 하나가 돈 많이 벌어주네. 750원짜리 둘이 막는 거보다 450원짜리 한 놈이 막는 게 더 효율이 좋은 그런 거죠, 지금 상황이. 빵이야. 지금 타이밍 좋으니까 넬름이나 살몽이 들어오면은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면 됐겠지? 이제 좀 거리가 멀어지면, 아이고, 조금 앞으로 왔다. 조금 걸어왔어, 조금. 그래도 뭐 백호가 맞는 거리는 아니니까요. 문제 없겠죠? 맞네? 문제 있네요. 누가 문제 없대? 셋하고 반에 나가자. 돈 조금 더 벌려다가 게임 터져서. 자, 살몽이가 나오니까 유리고양이 보내가지고 본체를 좀 일단 느리게 만들고, 특급 잘못 보냈네. 특급 트롤 해버렸네. 뭐 특급 트롤 할 수도 있지. 자, 특급으로 제거하려고 그랬는데, 파동 때문에 안 되는군요. 저번에도 이런 삽질하지 않았나요? 똑같은 삽질 똑같이? 인간이 학습이라는 걸 안 하는구나. 학습 능력 제로 데스. 자, 1초, 2초, 3초 정도. 4초는 아까 좀 무리가 있었던 걸로. 자, 열심히 막아주십시오. 걸어 들어오네. 무사시는 펑. 안 맞았나? 백호 다시 나가주고, 뭐, 별 특이사항 없죠? 이거 반복이지 뭐. 아이고, 느려졌는데 아까워라. 지금이다! 야스. 특급 성공. 어? 본체 들이받았나? 살몽이 왜 안 죽었어? 아, 그건 나의 잔상입니다. 본체를 들이받았나봐요. 살몽이를 안 들이받고. 아니면 죽었겠죠? 받쳤으면 설마 살몽이가 한 방에 안 터졌으려고. 아, 배를 째고 싶다. 나는 배를 째고 싶다.
간절한 소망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겠죠. 그 다음 친구들 나와야지. 방금 특급 썼어야 되는데 나의 이론대로라면. 이론 따위 안 지키고 그냥 내 멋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되죠. 똑같아요. 제가 파동 무시 캐릭터가 워낙 많아가지고 그냥 똑같이 운영이 됩니다. 1, 2, 3. 발사. 지금이다. 본체. 아이고야. 진짜 본체라고 그래서 본체를 때려버렸네. 살몽이를 때려야지 이놈아. 뭐하냐. 뭐 하여튼 무사시도 둘이나 모이고 뭐 많이 모였네요. 퍽퍽퍽퍽. 자, 입으로 딜 넣고 있습니다. 푹. 그럼 조금 더 딜이 더 들어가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슈리고 1초, 2초. 이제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2초만 기다리죠? 돈 조금 벌었다. 조금. 아누비스 준비되네. 자, 준비된 아누비스를 출격시켜볼까요? 들이 많이 모여서 그냥 죽도록 패주는군요. 유리고양이 갔으니까 조금 쉬어주고 1초, 2초 정도 쉬어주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푹 쉬면 안 되고. 이번엔 진짜 배째도 될 것 같은데? 돈이 더 빨리 모여봤자 뭐 특별히 더 뽑을 놈이 없어가지고. 이번엔 진짜 배째도 되는 것 같은데? 1초, 2초 정도 끝났네? 아, 배째도 되는군요. 확실히 이번엔. 자, 이렇게 해서 30층 AS 뭐 콜라보가 있던 없던 콜라보가 큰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거죠. 자, 워낙 유닛들이 출중해가지고 백호가 한 60% 하고 한 요 무사시간 30% 하고 나머지 10%를 아누비스가 메워주는 느낌? 저번에는 백호랑 야구맨이랑 반반씩 나눠 먹었죠? 그런 느낌이었어요. 자, 22층이랑 30층 그 외에는 SR판 없죠? 자, 이렇게 해서 노 콜라보, 노 냥돌이, 노 블루아이즈 이렇게 풍운양심탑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엔 다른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